왜 신은 재능 있는 사람들을 이토록 빨리 데려가는 걸까요? 여러분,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너무나도 가슴이 아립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우리 곁에서 숨쉬던 배우 정은우님이 향년 사십 세라는 믿기지 않는 나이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사망 하루 전 그가 에스엔에스에 남긴 세 장의 사진과 짧은 글귀가 지금 팬들의 가슴을 후벼파고 있는데요. 도대체 그날 밤 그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 나팔꽃 티비에서는 배우 정은우의 빛나던 연기 인생과 마지막에 남긴 메시지를 추적합니다. 채널 고정하세요. 정은우라는 이름이 십일 일 차가운 부고 기사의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정은우는 향년 사십 세, 만 삼십구 세라는 인생의 황금기이자 배우로서 가장 무르익을 나이에 돌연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정은우의 빈소는 경기 김포시 뉴고려병원 장례식장 특 이 호실에 급히 마련되었으며 슬픔에 잠긴 유족과 동료들이 그의 마지막을 지키고 있습니다. 정은우의 발인은 오는 십삼 일 정오, 장지는 벽제 승화원으로 예정되어 있어 그를 사랑했던 팬들에게 작별할 시간조차 너무나 짧게 주어졌습니다. 정은우의 사망 원인은 현재 구체적으로 밝혀지지 않았으나 대중의 시선은 그가 사망 전날인 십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린 게시물에 쏠리고 있습니다. 정은우는 홍콩의 전설적인 배우 고 장국영, 요절한 천재 가수 고 에이미 와인하우스, 그리고 자신의 사진을 나란히 게재하며 그리운 부러운 아쉬운 립 라는 묘한 글을 남겼습니다. 정은우가 남긴 부러운이라는 단어는 지금 와서 해석해보면 삶의 무게를 내려놓은 선배 아티스트들을 향한 동경이었을까요? 아니면 지독한 외로움의 표현이었을까요? 정은우의 이 마지막 게시물은 단순한 추모를 넘어 자신의 운명을 예감한 듯한 복선처럼 느껴져 보는 이들의 가슴을 더욱 먹먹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유명인의 죽음이라서가 아니라 대중과 소통하던 에스엔에스가 그가 세상에 보낸 마지막 구조 신호였을지도 모른다는 안타까움 때문입니다. 정은우는 천구백팔십육 년 사월 십일 인천광역시에서 정동진이라는 본명으로 태어나 떡잎부터 남다른 신체 조건을 자랑했습니다. 정은우는 학창시절 인천 송도중학교와 송도고등학교를 거치며 농구선수의 꿈을 키웠던 유망주였습니다. 정은우는 백팔십육 센티미터라는 훤칠한 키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농구선수로서는 다소 애매한 신장과 결정적인 부상이라는 시련을 겪어야 했습니다. 정은우는 당시를 회상하며 운동부 생활로 인해 학업에 집중하기 어려웠고 실기가 중요한 예체능으로 눈을 돌리게 되었다 고 담담히 고백한 바 있습니다. 정은우는 비록 코트 위에서의 꿈은 접었지만 그 열정을 연기라는 새로운 불꽃으로 승화시켰습니다. 정은우는 동국대학교 연극영화과에 일 차 수시로 합격하며 공육 학번으로 입학, 본격적인 배우 수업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정은우가 겪은 좌절과 진로 변경의 서사는 단순히 운이 좋아서 배우가 된 것이 아니라 인생의 첫 번째 실패를 딛고 일어선 청춘의 투쟁기였기에 더욱 값집니다. 정은우의 이러한 배경은 훗날 그가 맡은 배역들에서 보여준 끈기와 강단 있는 이미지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이 단락이 중요한 이유는 그가 화려한 조명 아래 서기 전 땀 냄새나는 코트 위에서 치열하게 싸웠던 인간 정은우의 서사가 그의 연기 인생을 지탱하는 뿌리였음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신인상의 영광부터 주연의 무게까지 그는 묵묵히 자신의 필모그래피를 증명했습니다. 정은우는 이천육 년 케이비에스 청소년 드라마 반올림 삼를 통해 데뷔하며 연기자로서 첫발을 내디뎠습니다. 정은우는 당시 실제 나이보다 성숙해 보이는 외모 덕분에 스무 살 복학생 엄성민 역을 맡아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이어진 엠비씨 히트에서는 김일주 형사 역을 소화하며 신인답지 않은 안정감을 뽐냈습니다. 정은우는 데뷔 초 앙드레김 베스트 스타 어워드에서 신예 스타상을 수상하며 스타성을 입증했고, 이후 소속사 문제로 잠시 공백기를 가졌으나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정은우는 이천십일 년 에스비에스 태양의 신부에서 최진혁 역을 맡으며 주연급 배우로 도약했고, 그의 커리어 하이라이트라 할 수 있는 이천십삼 년 에스비에스 잘 키운 딸 하나에서 설도현 역을 맡아 대중적인 사랑을 받았습니다. 정은우는 이 작품에서 사랑하는 여자를 위해 헌신하는 로맨티시스트의 면모를 보여주며 에스비에스 연기대상 뉴스타상을 거머쥐었습니다. 정은우의 연기는 단순히 잘생긴 배우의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정은우는 단막극 낯선 사람에서 영철 역을 맡아 복잡한 내면 연기를 선보이며 단막 특집극 부문 특별연기상까지 수상. 연기력 논란 없는 실력파임을 스스로 증명했습니다. 이 시기 정은우의 활약이 중요한 이유는 그가 반짝 스타가 아닌 단역부터 조연, 주연까지 차근차근 계단을 밟아 올라온 성장형 배우의 표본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다리의 고통도, 공백기의 불안도 그의 연기 열정을 꺾을 수는 없었습니다. 정은우는 화려한 드라마 커리어 외에도 영화 동갑내기 과외하기 레슨 이, 불량남녀, 미스체인지 등에 출연하며 스크린에서도 꾸준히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정은우는 특히 이천이십일 년 개봉한 스릴러 영화 메모리, 조작살인에서 열연을 펼쳤는데, 안타깝게도 이 작품은 그의 생전 마지막 영화 유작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정은우의 연기 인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또 하나의 키워드는 바로 군 복무와 부상입니다. 정은우는 이천십삼 년 현역 입대를 계획했으나 드라마 촬영 중 다리 신경을 다치는 심각한 부상을 입어 재검을 받아야 했습니다. 정은우는 결국 이천십육 년 삼월 사회복무요원으로 입대해 제주도에서 복무를 마쳤고 이천십팔 년 소집 해제 후 다시 현장으로 복귀했습니다. 정은우가 겪은 신체적 고통과 이 년여의 공백은 배우에게 치명적일 수 있었으나 그는 복귀 후에도 하나뿐인 내 편 등의 주말극에 출연하며 건재함을 과시했습니다. 정은우의 이러한 행보는 화려함 뒤에 가려진 배우들의 육체적 고충과 대중에게 잊히지 않기 위해 끊임없이 자신을 갈고 닦아야 하는 연예계의 냉혹한 현실을 대변합니다. 그가 끝까지 놓지 않았던 연기 끈이기에 갑작스러운 끊어짐이 더욱 비통하게 다가옵니다.
그는 떠났지만 그가 남긴 명대사와 눈빛은 우리 곁에 영원히 박제될 것입니다. 정은우의 비보가 전해진 직후 온라인과 오프라인은 눈물바다가 되었습니다. 정은우의 빈소가 마련된 김포 뉴고려병원에는 그와 함께 작품을 했던 감독, 작가, 그리고 동료 배우들의 조문 행렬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정은우의 에스엔에스에는 오빠, 거짓말이라고 해줘요. 어제 올린 사진이 작별 인사였나요? 부디 그곳에서는 아프지 말고 행복하세요. 라는 팬들의 절절한 댓글이 수천 개씩 달리고 있습니다. 정은우는 이십 년 가까운 시간 동안 스캔들 한 번 없이 묵묵히 연기 외길을 걸어온 진정성 있는 배우였습니다. 정은우가 생전 보여주었던 따뜻한 미소와 중저음의 목소리는 이제 영상 속에만 존재하게 되었지만 그가 작품 속에 새겨놓은 캐릭터들은 영원히 살아 숨쉴 것입니다. 정은우라는 배우를 잃은 것은 단순히 연예계의 손실을 넘어 성실하게 자신의 삶을 일궈가던 한 청춘을 잃은 우리 사회의 슬픔이기도 합니다. 이 마지막 단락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가 얼마나 유명했는가가 아니라 그가 얼마나 치열하게 살다 갔는가에 대한 존경심일 것입니다. 정은우 배우님, 부디 그곳에서는 당신이 부러워했던 장국영, 에이미 와인하우스와 함께 고통 없는 세상에서 마음껏 연기하고 노래하시길 바랍니다. 사십 년이라는 짧은 생이었지만 당신이 보여준 연기에 대한 열정은 결코 짧지 않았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화려한 스타의 모습 뒤에 감춰져 있던 인간 정은우의 외로움과 열정을 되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정은우 배우의 어떤 작품, 어떤 모습이 가장 기억에 남으시나요? 댓글로 그를 추억해주세요. 우리가 기억하는 한 그는 영원히 살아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따뜻한 추모의 댓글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